안녕하세요, 벨라입니다. 아, 요즘 집에서 피씨로 재택근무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그리고 온라인 수업으로 컴퓨터 사용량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. 컴퓨터를 사용하다 보면 오류가 나는 일도 있고요. 팝업창이 마구 떠서 난감해 하신 적 한 번쯤은 있으실 텐데요. 아이들이 뭐 하나 잘못 만진 건 아닌지 걱정도 되고 해서 아이들 앞에서 자리를 비우면 불안해지더라고요. 저만 그런가요? <laughs> 내 컴퓨터가 안전한지 점검을 받고 싶은데 어디에서 받아야 할지, 비용이 많이 나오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신다면 이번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. 가정에서 피씨 사용이 많아지면서 자칫 위험해질 수 있는 개인들의 피씨를 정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 인정한 보안 전문가가 일 대일 무료 점검을 해준다고 합니다. 국민 누구나 안심하고 개인 피씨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무료 보안 점검 서비스 내피씨 돌보미입니다. 이 서비스는 국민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연령 제한 없이 받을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. 원격으로 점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일단 가정용 개인 피씨만 가능한데요. 기업 피씨는 해당이 안 됩니다. 이 서비스는 피씨 운영체제 및 소프트웨어 보안 업데이트, 신설치 및 치료, 암호 설정, 해킹 프로그램 유무, 미사용 액티브엑스 제거, 아이오티 취약점 조치 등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단 보안 외에 피씨 문제 및 장애 처리 등은 서비스 대상이 아닙니다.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 연말까지 상시 진행하고 있고요. 어, 주중에는 오전 여덟 시에서 오후 열 시까지, 그리고 토요일과 공휴일에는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 신청할 수 있는데요. 늦은 시간까지 서비스 진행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어, 특히나 이렇게 직장인분들은 회사 다녀오셔서 개인 피씨 점검 받으실 수도 있게끔 오후 열 시까지, 평일에는 오후 열 시까지니까 충분할 것 같죠? 네, 신청하셔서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내PC돌보미 서비스 신청은요, 한국인터넷진흥원 보호나라 홈페이지 접속하셔서 내PC돌보미 팝업창을 클릭하시고 하단에 서비스 신청하기 클릭하셔서 원하는 시간대에 서비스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.
신청 완료 후에는 메신저 알림을 통해 최종 신청 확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. 피씨 점검 전에 보호나라에서 전화 통화를 시작으로 원격으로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서비스는 개인 피씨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짧게는 이십 분에서 길게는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. 시간 넉넉하게 잡으셔서 서비스 신청하실 때 마무리까지 잘 되도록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속도가 조금 느리고 액티브엑스가 자꾸 떠가지고, 어, 조금 짜증이 났었는데요. 자주 일어나던 오류가 나지 않고 있고요. 아이들이랑 같이 사용하다 보니 해킹 프로그램도 걱정이었는데 해킹 프로그램 유무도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점검 후에 하나하나 꼼꼼하게 봐주시고 모니터 창에 제가 챙겨야 할 것까지 메모해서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내PC돌보미 점검 서비스는요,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무료 서비스라 비용이 안 들어요. 그리고 무료 백신을 썼을 때보다 피씨 보안을 더 강화할 수 있습니다. 피씨에서 평소 오류가 나던 문제들을 전문가 의견을 통해 무료로 고칠 수 있고 주의해야 할 점들을 알 수 있는데요. 개인정보나 자료 노출에 대한 걱정이 되실 수 있는데 국가에서 직접 지원해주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잘 사용하던 컴퓨터가 어느 날부터인가 속도가 느려지거나 평상시 컴퓨터 오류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었다면 내PC돌보미 점검 서비스를 받아보시길 추천합니다. 내PC돌보미 서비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빠이.